네, 다음 코스피 기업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코스피 기업은요, 코오롱 인더스트리입니다. 요즘 기업들의 합병 소식이 참 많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그런 공시가 있을 때마다 발빠르게 알려드리고 있기도 한데요. 이 코오롱 인더스트리도 그런 공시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 코오롱 인더스트리는요, 이 종합 화학 소재 기업이고요. 산업과 화학, 그리고 필름 전자재료, 그리고 패션까지 이렇게 나 사 대 부분에서 사 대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관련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균형 있는 사업 포트폴리오를 계속해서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사업들을 관리하고 있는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분할 합병 소식을 전했습니다. 자세한 공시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코오롱 글로텍 주식회사가 영위하는 사업 중 자동차 소재 부문을 인적 분할해서 흡수 합병합니다. 각 당사자들의 경영 효율성과 시너지를 강화하고 이를 통해서 기업 가치와 주주의 가치를 제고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 코오롱인더는 코오롱 글로텍 자가주식 포함해서 구십팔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최대 주주로 합병 기일은 내년 일월 일일입니다. 코오롱인더는 이번 합병 작업이 끝나면 코오롱 글로텍의 자동차 시트, 무드 등 이외에 에어백 등의 이 포트폴리오를 갖게 되는 건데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된 이 자동차 내장재 전문 기업인 코오롱 글로텍은요, 자동차와 가구에 쓰이는 인조 가죽 시트를 주력으로 생산을 합니다. 이를 담당으로 하는 이 자동차 소재 사업부는요, 지난 상반기에 코오롱 글로텍 매출액의 팔십일 점 오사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그만큼 이 자동차 시트 원단과, 어, 이렇게 봉제 시장에서 국내 일 위 기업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코오롱 인더의 그 주력은요, 타이어 코드입니다. 어, 이 타이어 코드가 타이어의 수명과 또 승차감을 높이기 위해서 넣는 보강재 사업인데요. 차량 내장재의 역량을 좀 보강을 해서요, 글로벌 자동차 부품 소재 회사로 좀 성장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또 이 코오롱 글로텍 인도 판매망도 통해서 이 주요 제품인 이 자동차 에어백 수출을 확대하는 것을 더욱더 기대 중에 있는데요. 특히나 이 고급 자동차 시장에서 관심도를 지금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제품이 바로 고품질 인조 피혁 제품 이 샤무드입니다. 이 북미 고객사와의 접점을 계속해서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성장대, 성장, 성장세도 계속해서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 요구에 맞춰서 자동차 소재, 부품 사업 전문성을 좀 강화하려는 목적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도 고객사의 다양한 니즈에 부합한 이 맞춤형 자동차 부품 소재 솔루션을 제공해서요. 신뢰받는 협력사로 자림하기, 자리매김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네, 코오롱인더가 이렇게 콜로, 코오롱 글로텍의 자동차 소재 부문을 흡수한, 합병하겠다라는 소식을 살펴봤는데요. 이 자동차 소재 부문에서는 이 합병으로 인해서 좀 막강한 파워를 가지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좀 화학 업계가 좀 불황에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코오롱인더도 사실은 화학 기업이잖아요.
네.
어, 그런데도 생산량을 좀 배로 늘리겠다 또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 이, 이 부분 좀 자세하게 짚어주시죠.
네, 이 코오롱인더가 첨단 산업 분야에서 핵심 소재로 좀 각광받는 슈퍼 섬유, 이 아라미드의 생산량을 기존보다 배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지난해 말에 이 아라미드 연간 생산량을요, 칠천오백 톤에서 만 오천삼백십 톤으로 늘리는 공장을 증설을 완료를 하게 된 겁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사 분기부터는요, 이 차량용 마찰재 보강재인 아라미드 펄프 생산도요, 삼천 톤으로 늘어나게 될 전망입니다. 현재 생산량의 두 배 규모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라미드 펄프가 이 자동차가 정숙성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 카이, 그 타이어 코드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코오롱 인더스트리가요, 이 타이어 코드도 최대 가동률로 생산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에스유브이와 또 전기차에 탑재되는 타이어의 수요가 또 늘면서 중국과 인도의 타이어 시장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에 따른 어, 이유입니다. 이렇게 타이어 코드가요, 타이어의 뼈대 역할을 하고 있는 섬유 보강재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동차의 안전과 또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소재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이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이 아라미드와 나일론을 혼합한 이 타이어 코드의 제품인 하이브리드 타이어 코드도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타이어 코드는요, 기존의 폴리에스터 그 타이어 코드보다 지지력 등 좀 전반적으로 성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내연 기관차보다 무거운 이 전기차의 타이어에 좀 적용이 된다라고도 밝혔는데요. 하이브리드 타, 타이어 코드는요, 이 수익성이 또 높아서 어, 코오롱 인더스트리의 성장에 계속해서 좀 기여할 전망이다라고까지도 파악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 말씀해주신 타이어 코드는 이 자동차의 안전성과 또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소재다라는 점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 요즘 또 이 친환경 경쟁력 강화에 주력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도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이 코오롱 인더스트리의 주력이자 이 효자 상품인데요. 이 타이어코드가요, 친환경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요, 올해 베트남 생산 공정이 유럽 아이에스씨씨를 인증을 또 획득을 했고요. 원료와 생산 유통 전 과정에서 탄소 저감 노력을 입증을 했습니다. 또 백 퍼센트 재활용 원료로 구성된 이 타이어코드 제품은요, 이미 개발을 또 완료를 해서요, 이천이십육 년에 상용화될 예정입니다.
최근 타이어가 생산, 사용 전 과정에서 온실배, 온실가스를 또 배출하는 기후 악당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타이어 업계는 제조 과정 전반에서 어, 탄소 저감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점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타이어 코드 업계는 이런 제조사의 요구에 따라서 어, 지속 가능한 소재 적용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됐는데요. 이 밖에도 그 코오롱인더가 성장 모멘텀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 개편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 고순도 방향 족계 그 석유 수지 기술로요, 글로벌 시장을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석유 수지가요, 고분자 탄화수소 수지로요, 주로 접착제나 또 잉크 등 연료를, 원료를 섞어서 이 점, 접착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기술로 인해서 기존 석유 수지보다 접합력을 접상, 접합 그 접착력을 더욱더 개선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지난달에는 그 피티 필름 사업과 관련해서요, 한앤컴퍼니의 에스케이 마이크로웍스와 합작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이 필름은요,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연 칠백억에서 팔백억 규모의 적자를 좀 내던 그런 사업이었는데요. 두 회사의 기술력과 또 시장의 경험을 좀 결합을 해서요, 글로벌 사업용 필름 시장에서 좀 입지를 더욱더 넓히기 위한 선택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토-, 코오롱 인더스트리 관계자는 이번 성장 모멘텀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사업 구조를 개편하고 있고 신사업도 발굴하기 위해서 힘을 쏘고 있다, 쏟고 있다라고도 이야기했고요. 이렇게 탁월한 제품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수익성 개선에 힘쓰겠다라고도 밝혔습니다.
네, 코오롱 인더스트리 이렇게 좀 사업, 사업 경쟁력을 또 강화하고 또 성장 모멘텀을 강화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사업을 개편하고 있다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 사실 이 화학업계의 불황이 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는 만큼 이 코오롱 인더도 아무래도 좀 실적에 영향을 받았을 것 같은데요.
음.
실적이 좀 둔화되는 모습 보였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분기 실적이 좀 좋지 못했습니다. 연결 기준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요, 오백구십사억 원이 나왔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칠, 이십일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규모입니다. 같은 기간 매출은요, 일조 이천팔백사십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어, 이렇게 홍해 사태 장기화에 따른 글로벌 해상 운임 상승과 또 고물가 고금리 장기화로 인해서 이렇게 불확실성이 좀 지속이 되면서 실적이 안 좋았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어, 일회성 비용도 좀 악영향을 끼쳤는데요. 이 필름 사업 부분을 떼어내는 이 합작 법인을 설립하는 과정에서요, 이 희망퇴직금과 성과금 등 비용이 좀 일시적으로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또 올해 일 분기 대비해서 전 사업의 부분의 수익성이 좀 늘었다는 점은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매년 이 수백억 원의 적자를 내던 필름 부분을 좀 정리를 하고 타이어코드와 아라미드 등 이렇게 주력 사-, 사업을 좀 중심으로 해서 포트폴리오를 재편할 것이다 라고도 밝혔습니다. 이렇게 수익성 개선을 통해서 좀 더 뚜렷한 회복세를 보일 전망으로 보이고요. 또 코오롱인더가요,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반등할 것이다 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특히 사 분기부터 개선이 좀 가시화될 전망인데요. 이에 따라서 아라미드 펄프 증설 라인 이 완공을 통해서 호황을 맞을 것이다 라는 기대까지 부풀어지고 있습니다. 어, 실적 발표 이후에 또 이어진 컨퍼런스 콜에서는요, 코오롱인더가 이 올해 하반기에는 중국 내수 부양 정책 등으로 아무래도 글로벌 수요가 확대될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했고요. 사 분기에는 미주 광케이블 이 수요 회복도 기대가 되고 있고 아라미드 판매량이 일부 개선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서 이 차 전지 소재와 또 친환경 소재, 수소 등 이 신사업 범위가 넓어지고 있는 만큼 좀 비주력 사업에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추가, 추가하고 있다라고도 밝혔고요. 좀 다각화하는 데 더 힘쓰겠다라는 목표까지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오롱 인더스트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 공시요약입니다. 코오롱 글로텍 주식회사가 영위하는 사업 중 자동차 소재 부문을 인적 분할해서 흡수합병합니다. 각 당사자들의 경영 효율성 및 시너지를 강화하고 이를 통해서 기업 가치와 주주의 가치를 제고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코오롱인더는 코오롱 글로텍 자사 주식 포함해서 구십팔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최대 주주로 합병 기일은 내년 일월 일일입니다. 코오롱인더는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반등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라미드 펄프 증설 라인 완공을 통해서 호황을 맞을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아울러 이 차 전지 소재와 친환경 소재, 수소 등 신사업 범위를 넓힐 계획입니다.